해당 영상은 영상의학과에 대한 쉬운 이해와 흥미 유발을 위해 전공의들과의 문답 형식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
오늘은 영상의학과 전공의들은 어떻게 생활하는지 선생님 이 4년차 모셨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각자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대 안암병원 1년차 윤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4년차 이현빈입니다.
네, 선생님 의사라고 하면 뭐 인턴도 있고 레지던트도 있고 전공의도 있고 막 이런데 헷갈리거든요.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의대를 6년 졸업하면은 그 다음에 인턴 레지던트 생활을 거치게 되는데요. 그 앞에 1년 동안 각 과 여러 과를 돌아다니면서 수련받는 게 인턴, 그 다음에 과를 정해서 과에 따라 3년 혹은 4년간 수련받는 게 이제 레지던트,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그 레지던트 기간이 끝나면 전문 자격을 얻게 되는 겁니다.
그러면 전공의도 이제 1, 2, 3, 4년차 이렇게 있을 텐데 어떻게 의국에서의 위치가 좀 많이 다른가요?
저희 의국은 굉장히 수평적인 분위기 <laughs> 때문에 뭐 그런.
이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, 여기 같은 병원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데 다시 할게요, 감독님.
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다른 거랑 다르게 영상의학과는, 이건 진심으로 말하는 말인데 상대적으로 그 연차별 하는 일 같은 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수평적인 분위기, 그리고 가족 같은 분위기, 그런 거를 레지던트 사이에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
그리고 교수님 앞에서 그냥 수평적인 분위기. 네.
<laughs> 근데 1년차가 느끼기에도 사실 하는 일이 다 거의 비슷하거든요. 뭐 오전에는 뭐 판독을 하고 오후에는 시술을 한다든지 하는 게 약간 뭐 시술의 종류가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하는 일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좀 더 좀 수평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약간은 좀 1년차가 이제 조금 해야 되는 부분들? <laughs> 예를 들어 뭐 선배님들이 뭐 생일 챙기기? <laughs> 이런 것들?
저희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. 이런 생일 챙기기 같은 건 저희 강요한 적이 없고요.
제가 너무 좋아서 하는 일이고요.
네.
직장 내 괴롭힘 이런 거 아닌가요?
원래 이렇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이제 생일 챙기고 이렇게 같이 케이크를 먹고 하는
신변 보호를 다 해드릴 순 없지만 1년차 입장에서 좀 윗년차가 미울 때, 4년차 입장에서 교수님이 미울 때 이런 거 없나요?
1년차 밀든 없나요?
<laughs> 어떻게 선생님 어떠세요?
뭐 윗년차 선생님이 얄미운 순간보다는 조금 아무래도 1년 먼저 공부를 하셨고 하니까 좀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런 게 좀 부럽고 그런 순간들.
아, 이런 가식적인 대답.
<laughs> 당직을 서는 입장이다 보니까 약간 선생님들 당직 안 서시면 좀 부럽고 <laughs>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.
어떻게 4년차 선생님도.
1년차들이 당직을 서면 되게 고마운 감정을 가지고 있고요. 항상 다 겪었던 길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잘들 버텨내고 열심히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4년차로서 힘든 점은 아무래도 오래 수련을 받았기 때문에 교수님께 판독문 확인 같은 걸 이제 받거든요. 오후 시간에 교수님이 보면서 뭘 물어봐요. 이게 뭐니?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해요. 그러면은 넌 몇 년 차인데 그것도 모르니? <laughs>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면은 이게 혹시 뭔가요?
응? 너가 보기엔 뭐 같은데?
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이게 찾아보겠습니다.
아니, 2년 차인데 이것도 모르면 어떡해?
저 교수님, 저 2년차가 아니라 3년차인데. 그러면 내가 약간 교수님이 밉다기보다는 약간 내 스스로에 대한 약간 자신감? 아, 나는 무엇인가? 나는 이제 지난 4년 동안 무엇을 했는가? 이런 감정을 느낄 때가 간혹 있고, 그럴 때가 좀 힘든 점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.
교수님, 진짜요?
아유, 진짜 진짜 내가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말을 자꾸 더듬게 되네요.
그러면 1년차가 얄미울 때는 없으세요?
1년 차요? <laughs> 1년 차가 아무래도 이제 해야 되는 일이고 항상 이제 해왔던 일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그거는 뭐 항상 저희가 인계를 해줘야 되고 저희가 가르쳐줘야 되는 입장이긴 하지만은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 하는 거죠. 내가 1년차 때 얼마나 버벅거렸는지 모르고 1년차 보고 답답하고 이런 감정을 종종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의국에서 특정 과들을 보면 군기가 굉장히 잘 잡혀있는 과들이 있거든요. 영상의학과는 어때요?
저희는 일단 저희 의국 내에서는 거의 존대를 많이 하고 뭐 그렇게 군기를 잡거나 뭐 어디 따로 불러서 얘기를 하고 이런 건 전혀 없고, 사실 저희는 다른 전공의 선생님들이랑 같이 일한다기보다는 교수님이랑 더 컨택이 많고 그렇다 보니까 서로 군기를 잡는다기보다는 서로 용기를 북돋아주는 <laughs> 괜찮다, <laughs> 나도 그랬다, 약간 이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
가르쳐 주시는 교수님들에게 한 말씀 한번. 자, 클로즈업 해주세요. <laughs>
지금 항상 감사드리고 무한한 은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
이런 건 편집할게요.